전기자동차 화재 위험성에 대한 이슈는 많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관심사로 자리 잡았는데요. 이러한 전기전자시설 화재 대응 솔루션을 개발하는 기업을 찾아가 봤습니다. 경기도 양주시에 위치한 오늘의 극찬기업. 어라? 지금 천으로 무엇을 만드는 중인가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질식 소화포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질식 소화포요?
네.
그게 뭐예요?
질식 소포는 전기차 화재 때 대응하는 제품입니다.
그럼 우리 기업은 질식 소화포만 하고 있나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는 질식 소화포와 주스관창을 같이 제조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그것들 자세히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럼요. 그럼 저희 저쪽에 계시는 팀장님께 가서 한번 설명 들어보실까요?
질식 소화포와 주수관창, 굉장히 낯선 단어인데 팀장님, 차근차근히 설명해 주세요.
전기차 화재에 특화되어 있는 질식 소화포입니다. 전기차 화재는 1200도에서 1400도까지 열수가 나서 아주 고열의 화재인데요. 그런 고열의 화재도 견딜 수 있는 제품입니다.
사용 방법은 어떻게 돼요?
저희 제품은 이런 캐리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캐리어를 열고 요거를 옆으로 돌려서 펼치고 두 사람이 잡고 간단하게 덮으면 되겠습니다.
특별한 시스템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저희 자동 낙하 시스템은요, 무인 상태에서 열감지를 통해서 화재 차량으로 이동하여 자동 낙하하여 질식 소화하는 시스템입니다.
작년 11월 충청남도 아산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발생한 전기자동차 화재 발생으로 극찬기업은 질식 소화포를 덮어 화재를 진압하는 데 성공한 사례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질식 소화포 말고 다른 제품도 알아봐야겠죠?
여긴 어디예요?
네, 주수관창을 만드는 곳입니다.
주수관창이 뭔데요?
전기차가 불이 나면은 위에서 불이 나는 것이 아니고 밑에서 배터리에서 불이 나게 되는데요. 이 주수관창을 차량 하부에 밀어 넣어서 소화전과 연결해서 밑에 있는 배터리를 온도를 하강시켜주는 기능을 하는 제품입니다.
그럼 저기에서 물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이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좀 준비를 한 것이 있는데 밖에서 한번 저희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차량 하부에 들어가는 제품의 개발부터 생산까지 모든 과정에 힘을 쏟아내는 오늘의 극찬기업. 실제 주수관창이 어떻게 쓰이는지 함께 보시죠.
저희 주수관창은 지금 보셨듯이 소화전을 연결하면 자동으로 좌측으로 우측으로 45cm씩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차량 바퀴 밖에까지 확장이 돼서 나가서 밑에서는 물을 쏴가지고 배터리를 온도를 하강시키고요. 옆으로 불이 번지는 거를 가지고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게 저희의 특허 유일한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뿐만이 아닌 주수관창은 수벽을 통해 화염과 유독가스를 차단하여 또 다른 피해를 막는답니다. 이 밖에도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서 고객에게 특별한 서비스를 제공한다는데요. 바로 무상교체 서비스입니다. 화재 발생 시 제품의 안전성을 위해 재사용을 피하고 전량 회수하여 새 제품으로 바꿔준다고 하니 극찬 기업만의 서비스 정말 특별하네요. 그나저나 대표님, 주수관창에 특별한 점이 있다는데 그게 뭔가요?
저희 주수관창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확장형 주수관창은 수막과 수벽을 이뤄서 제2차 화재를 예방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전기차 화재 우려가 국제적으로 일파만파 퍼지고 있는 가운데 극찬기업의 제품이 2025 킨텍스 박람회에서 해외 바이어들에게 뜨거운 찬사를 받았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해외 진출을 위해 수많은 특허증은 물론이고요. 인증서까지 취득하여 여성 벤처기업으로 거듭난 극찬기업인데요. 질식 소화포의 내화성 검증도 빼놓을 수 없어 최대 1600도씨까지 견딜 수 있는 SGS 국제시험 성적서까지 취득했답니다. 이렇게 화재 분야를 선택한 계기가 따로 있나요?
전기차 충전 인프라 구축에 주력하였으나 사업을 진행하면서 새로운 에너지 패러다임에 따른 화재 안전 문제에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전기자동차 화재에 대한 시민들의 우려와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전기 전자시설 관련 화재 대응 솔루션 개발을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목표도 들어볼까요?
제품 개발을 통해 법제화 추진하는 것과 ESS 스마트 인프라 분야 안전 솔루션을 확대하는 것이 저희 기업의 목표입니다.
화재 대응을 넘어서 화재 예방까지 선도하는 오늘의 극찬기업. 검증된 기술과 혁신을 바탕으로 더욱더 성장하는 그날까지 극찬기업이 응원합니다.